모든 사람이 극찬한 스시 맛집 이만 원에 아귀간이 들어간다고? 사장님, 돈주머니 괜찮으신가요? 혼술러에게 딱 좋은 부담없는 사케를 주문했는데 따뜻하게 마시니 쓴맛이 없구나. 주주총회 지금 시작합니다. 내 이름은 하얀. 오늘도 맛있는 음식에 술 한잔 걸치고자 어슬렁거리던 중 가성비 좋은 스시 맛집을 찾았다. 이곳에서는 무조건 모둠스시 C코스를 시켜야 한다. 그 이유는 아귀간이 들어가기 때문이지. 주방장님이 초밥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최고의 자리에 앉았다. 환상적인 손놀림, 자기 일에 몰두한 남자라. 멋있군. 와, 드디어 나왔다. 안 먹어도 알 수 있다. 이곳은 대박 맛집이란 걸. 스시를 맛있게 먹는 방법. 손? 숟가락? 무엇이든 집기만 하면 thank you지요. 밥알이 흐트러지지 않게 가리라고 불리는 얇게 썰린 생강을 붓질하듯 스시에 찍어주면 된다. 시작은 간단하게 흰색 생선부터. 광어는 쫄깃쫄깃하니 맛있다. 사이드로 나왔던 계란찜. 찜통에 쪄서 퐁실한 느낌인데 과자 같은 게 씹힌다. 안에 감춰진 파래 친구들 까꿍. 먹다 남긴 술이냐고? 아니지. 두 병이 있는 이유는 따뜻한 사케와 찬 사케가 있기 때문이지. 삼백 밀리리터에 이만 오천 원이면 혼자 술 먹기 딱 좋은데? 따뜻한 사케는 오랜만인데 마셔볼까? 추운 겨울날 바들바들 떨면서 식당에 도착했는데 따뜻한 온기가 포근하게 감싸주는 기분이야. 숭어. 부드러움과 쫄깃함 그 사이 어딘가. 우동이 없으면 또 섭하지. 미역이 들어간 따뜻한 우동. 면발이 마치 나처럼 탱글탱글하네. 오늘의 티엠아이. 대학교 시절 과제하러 사케박물관에 갔는데 여전했던 과거의 나. 술도 처음 먹어본 놈이 뭐 먹겠다고 이곳저곳 다니며 흡입했다. 뭐 하나를 잘못 먹었는지 역한 느낌이 슥 올라왔고 그 이후로 두 번 다시 사케를 찾지 않았다는 전설적인 이야기. 이 이야기를 왜 하냐고? 과거에 아찔했던 경험마저 잊게 해줄 정도로 지금 이 사케가 너무너무 맛있다. 벌써 달아오르네. 나를 벗기는 건 남자도 아닌 술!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연어. 하지만 나의 사랑을 받을 수는 없었지. 연어처럼 부드러운 식감은 왜 먹는지 모르겠다. 사케는 특유의 은은한 향이 있는데 따뜻한 술은 쓴맛이 안 난다. 달아. 행복해.
이거 아침에 한 고등어거든요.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이곳의 횟감무도 싱싱한데 역시 갓 죽인 놈은 쫄깃을 넘어서 쫄깃하다. 쫄깃쫄깃. 거참, 이렇게 맛있는 안주를 준다면 술을 마실 수밖에! 원래 새우를 가장 좋아하는데 다른 회에 밀렸다. 스시집에서 간장새우는 허겁지겁 먹지만 찐새우는 딱히 안 찾는 편. 내장은 자칫하면 굉장히 비릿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여기는 그냥 고소해. 한국인이 김치를 찾듯 와사비를 살짝 먹으면 코가 찡하지요. 먹자 먹자 사케를 먹자. 향이 가득 퍼져서 후후 불어대면 담배 연기 뿜어내듯 흩날릴 것 같다. 오늘의 베스트 메뉴. 비주얼 보고 육사시미인 줄 알았는데 맛도 육회 같다. 응? 왜 이렇게 맛있냐? 세상에 참다랑어 등살 요놈 요놈 장난 아니구나. 내가 고등어회랑 비교해보려고 한 점 남겨뒀지. 회랑 스시 차이점은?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모르겠다. 굳이 따지자면 고등어 스시는 조금 더 부드러운 편이라는 거? 고등어 회는 푸른 바다가 펼쳐진 제주도가 생각난다. 그때 좋았지. 다진 실파가 들어가서 김치 역할을 해준다. 기승전 김치. 나는 어쩔 수 없는 토족 한국인인가 봐. 참치와 폰즈 소스에 절인 양파, 방어, 참다랑어 뱃살. 말 안 해주면 뭔지 모르는 횟감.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긴 해도 나에게는 평범한 맛, 기름기 잘잘한 맛이다. 사실 이 친구들이 가장 비싼 편인데 쫄깃한 맛을 좋아하는 나, 타이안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했지. 가장 궁금했던 아귀간과 생새우. 만족스러운 맛. 다들 박수! 진짜 맛있다 이건. 따뜻하게 먹었더라면 더 좋았을까? 아귀간에 묻힌 걸까? 장어는 달달한 간장 소스가 느껴져서 사케가 생각난다. 연관 없음. 그냥 술 마시고 싶어서 아무 이유 써붙이기. 따뜻한 술과 차가운 술 중 어느 게 좋냐고 물어본다면 따뜻한 사케 압승! 차가우니까 동네 편의점에서 산 소주의 맛이 느껴졌다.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스시지현. 조만간 꼭 우니 먹으러 출동한다. 다음 주총 때 만나요.
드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서명 한 번만. 영수증 드릴게요.